안녕하세요. 쇼 음악중심의 MC 도훈. 누구나 살고 싶은 도시
뮤직 라이프를 주도하는 도시 뮤토피아에 오신 여러분들 모두
환영합니다. 꿈꾸면 뭐든 이뤄지는 이곳 뮤토피아에는 상상 그 이상의 무대들이 언제나 준비되어 있고요. 입장 제한 없고요. 관람비도 당연히 무료니까요. 음악을 사랑하는 여러분들 모두 편하게 놀러오세요. 1위를 결정하는 방법은요. 유료 문자 메시지 샵 0505번으로 응원하는 팀의 팀명 또는 고유 번호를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아래에 보이는 앱을 다운로드 후 응원하는 후보에게 투표해주세요.
오늘도 투표 참여 많이 해주시고요. 그럼 지금부터 생방송 투표를 시작해볼까요? 생방송 투표 시작합니다.
도훈씨, 저 교통정리가 좀 필요할 것 같아요. 사고가 크게 난 것 같은데요.
오, 그렇네요. 네, 그럼 다녀오세요. 근데 가도 크게 소용없을걸요? 아니, 저건 딱 봐도 덕통사고잖아요. 아무도 못 막는다니까요. 오, 정리가 되는 것 같은데요. 그럼 무대까지는 저도 함께 안내해볼게요. 나와주세요. 하이틴 바이브를 가득 담아 돌아온 이분들을 만나볼게요. 킥플립, 어서오세요. 독보적인 퍼포먼스의 주인공 원어스 환웅씨와 함께합니다. 어서오세요. 3, 2, 1. 생방송 투표 종료.
과연 오늘의 1위는 누가 될지 결과 보여주세요.
대한민국 음악의 중심 다음 주에도 기대하 쇼 쇼 쇼.
쇼 음악 중심.
안녕.
안녕.